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으로 들려지지 않는 아브라함과 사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같이 나누던 말씀이 생각나십니까? 어떤 사람에 대해서 같이 생각했었죠? 아람나라 군대 장관 나아만에 대해서 같이 생각했었습니다. 그때 중심 내용이 뭐였습니까? 작은 여자아이의 권면의 소리와 종들의 권면의 소리가 나아만 장군에게 어떻게 되어졌다? 들려졌다라는 것입니다. 희한하게 자신의 병이 나으려고 해서 그러했는지 모르겠지만 작은 자들의 소리를 마음에 담게 되었고 그 소리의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시작해서 선지자의 명령에 순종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의 질병인 나병이 깨끗하게 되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작은 권면의 소리가 들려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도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상하게도 말씀이 마음에 담겨져서 그 말씀을 따라 움직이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들려지는 은혜와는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본문에 두 사람의 인물이 등장하는데 누구이겠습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죠. 자, 그러면은 본문의 배경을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12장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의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시는데 그때의 나이가 12장 4절에 보면은 75세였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시죠. 그 당시 민족을 이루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자녀들을 많이 낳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때 한 명도 없었죠. 그 후에 창세기 13장 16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라고 또 약속해 주세요.
자녀를 많이 주겠다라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거짓말 하셨겠습니까? 아니죠, 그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안 생겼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근심에 잡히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결국 고민 고민하다가 기발한 방법을 하나 생각해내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엘리에셀이라 하는 자기 집에서 일하는 사람을 상속자로 삼으려고 합니다. 왜? 자녀가 없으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의 생각을 고쳐주고자 하십니다. 창세기 15장 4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너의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 5절에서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시간이 지나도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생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이야, 이러다가는 어쩌다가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다리다가는 아무것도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 남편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권하죠. 창세기 16장 1절 이후에 사라 자신에게 하갈이라는 여종이 있는데 그 여종을 통해서라도 자식을 낳아 상속자를 만들자고 건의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누군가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의 아담의 부인 하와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하와는 마귀의 꼬임에 빠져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던 먹어서는 안 될 선악을 구별하는 나무 열매를 먹고 너무 맛있어 아담에게 먹기를 권했죠. 이 장면이 사라의 행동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남편들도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아내들이 먼저 그 문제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여성분들이 말씀에 분명히 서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말씀으로 바로 서서 말씀 중심의 신앙을 유지하게 되면은 남자들은 다 따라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말입니다.
하와가 아담을 잘못된 길로 이끄니까 아담이 그냥 그대로 따라갔죠. 사라도 아브라함에게 잘못된 길로 이끄니 아브라함도 그냥 그대로 따라갑니다. 모든 책임은 남편이 지지만은 여자의 역할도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유명한 나폴레옹을 아시지요? 유럽을 제패한 나폴레옹 장군도 결국 여자의 치마폭에 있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남자를 지배하는 것은 여자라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모색한 결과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 상속자를 낳고 그래서 자신의 유업을 이어가자라고 이렇게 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브라함은 아무런 거부감 없이 아내의 말대로 하갈과 동침을 하고 그렇게 해서 낳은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의 이름 뭐죠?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이 이스마엘은 지금 중동 지역의 아랍 민족들의 조상이 되고 이 이스마엘 후손들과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지금도 갈등과 전쟁 중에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6장 16절을 보게 되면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이 86세 때에 낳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약속을 75세 때에 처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는데 세월은 흘러 어느덧 11년이나 지나게 되고 세월이 그렇게 흐르면서도 아브라함과 사라는 자녀를 갖지 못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잘못된 길로 빠져들고 있었던 겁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덧 아브라함이 99세가 됩니다. 창세기 17장 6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이런 약속을 다시 해 주시죠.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7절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리고 16절을 보게 되면은 내가 사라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듣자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본문 17절을 보면은 여러분, 아브라함이 엎드려 같이 읽을까요? 17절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나님께서 여러 번 그에게 나타나셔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지만 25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서도 여전히 자신에게 자식이 없음을 보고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 이상 마음에 새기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약속은 마치 무지개와 같았어요. 그 약속은 현실적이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세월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심을 점점 잃어가고 있었고 오늘 본문에서 그야말로 바닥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가 웃고 있죠. 웃고 있어요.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근거를 아주 합리적으로 전개해내죠. 그것은 어떤 논리입니까? 그의 나이가 100세가 되었고 그의 아내의 나이도 90세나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나이가 한참 지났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래도 아이를 낳게 해주겠다고 하니까 그저 웃음밖에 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왜 웃었을까요? 아브라함 본인이 생각할 때에 그 일은 더 이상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인간적으로 머리를 짜봐도 인간의 합리적인 생각으로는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생각되었을까요? 나이가 너무 많아서이겠죠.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 이성의 합리적인 논리에 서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사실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생각을 충분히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인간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사야 55장 8절 9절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 있지 않죠. 물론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아브라함을 충분히 이해할 만도 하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처한 환경과 상황으로 볼 때에 그가 인간 이성의 논리에 의해 안 된다라는 생각에 충분히 사로잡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웃고 있는 것도 이해할 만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거나 조롱하는 뉘앙스가 아니겠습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아브라함 믿음은 환경과 상황으로 인해서 이처럼 점점 더 퇴색해 갔지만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은 변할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말씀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도 말이죠. 이 말씀을 지지하는 성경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 25절을 보면은 같이 따라할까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사라의 인간적인 소리를 따라 움직이더니 아브라함 믿음도 점점 더 퇴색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임을 여러분 알 수가 있겠죠. 사라로 인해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멀어져 갔어요. 저와 여러분은 서로에게 좋은 믿음의 영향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른 사람들을 보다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고 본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다른 사람들을 보다 더 봉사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을 보다 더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예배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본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나 때문에 믿음이 더 식어지고 나 때문에 섬김 생활이 더 약해지고 나 때문에 봉사 생활이 더 흐트러지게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라는 세월이 지나면서 서로가 서로의 믿음을 까먹게 하는 존재들이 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 자식을 낳으려고 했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이 먼저 웃자 18장 12절에서는 사라도 같이 웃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12절에 보면은 창세기 18장 12절에 보면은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이처럼 불신앙적인 것이 전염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웃자 사라도 웃었어요. 한 사람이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이게 되면은 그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서로의 믿음을 서로가 서로를 발전시켜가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모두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굳게 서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러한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갈 수 있도록 서로를 섬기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수십 년을 기다리며 기다려도 응답받지 못한다고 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답해 주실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신을 주위 사람들에게 또한 심어줄 수 있는 믿음의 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여러 번 나타나 자녀에 대한 복을 주겠다고 말씀을 해 주시지만 아브라함과 사라는 환경과 상황에 빠져있는 관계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마음에 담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을 포기해야 하죠. 우리는 이러한 전철을 밟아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이런 여러 신뢰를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요나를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고 싶다고 하시면서 니느웨에 가서 니느웨 사람들을 구해라고 하시지만 요나는 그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죠. 마음에 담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그 말씀과 전혀 반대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일으키신 큰 풍랑을 만나 죽을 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울 왕을 여러분 기억하셨지요? 그의 시작은 얼마나 좋았습니까? 겸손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교만하게 되고 그의 겸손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게 되어져 갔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권면을 거절하기 시작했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마는 사울 왕은 점점 말씀으로부터 멀어져 갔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기보다는 자신과 백성들의 판단을 더 중요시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 사람 중심이 되면서 그와 그의 가족은 몰락해 가고 그가 다스리던 나라는 대혼란에 빠져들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난주에 같이 묵상했었던 나아만 장군은 어땠습니까? 전혀 달랐죠. 작은 여종의 말과 그의 종들의 말이 들려왔고 그 말이 마음에 새겨졌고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엘리사 선지자의 권면에 순종해서 요단강 물에 7번 잠궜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피부가 아기 피부처럼 깨끗이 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교훈과 훈계가 들려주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교훈과 훈계가 마음에 새겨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교훈과 훈계의 반응을 보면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까? 잠언 1장 8절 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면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잠언 6장 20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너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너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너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 곧 생명의 길이라. 잠언 7장 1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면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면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들려지고 마음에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요나와 사울 왕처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열정이 식어지고 하나님의 판단이 아니라 인간의 판단에 근거해서 서게 되는 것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렵고 힘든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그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에 새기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교훈과 훈계가 들려지는 은혜가 충만히 있기를 바랍니다.
그 교훈과 훈계를 들으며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비웃거나 조롱하듯이 듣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처럼 온 정성을 다해 듣고 하나님의 기적을 꼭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그러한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자자손손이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누리고 그리고 이 지역과 우리 대한민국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